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에어팟을 드립니다. 아, 피자 한 판 다 못 먹어. 어차피 저 두 개 이상 못 먹어요. 제 친구 추천으로 왔어요. 우리 팡팡님께서. 어, 누구, 어떤 친구예요? 대체 그 친구 아주 좋은 친구네. 이게 그건가요, 여러분들? 예. 탁 꽂혀서 눈치만 빠른 게 아니야. 진짜 촉이 진짜 좋아요. 뭐, 뭐가 맛있어? 블랙 알리오. 블랙 알리오. 먹고 후기? 양념 소스를 한번 추가하고, 음. 블랙 기름 떡볶이 추가할까요? 아, 왜 취소가 되는 거지? 짜증나네. 잠깐만. 블랙리스트에 올랐나 내가? 빅 치즈 스틱도 추가. 아니야 아니야. 양념 소스만 추가하자 그냥. 아. 파스타 먹고 싶다. 저 파스타 잘하는 여자 좋아요. 이성현님 방송에서 신나게 노시던데. 아, 그래? 나가 이씨. 자꾸 새로운 아이디를 파가지고 들어와. <laughs> 능력자야, 능력자 진짜. 어, 이것도 능력이야. 아, 아 왜 강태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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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인데 자꾸 그거 걸리시니까 그렇죠, 님. 한마디도 안 하고 이렇게 조용히 보든가. 무슨 소리세요? 기분 나쁘네요. 아, 한 번 더 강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분 나쁘면 나가세요. 나가 이 새끼야. 어, 팡이 또 왔어? 어. 아니, 너가 든 가 아니든 별로 안 중요해. 그냥 너 이름은 이제부터 야. 님이 욕하니까 다른 분들도 어, 아, 진짜 조심하시고, 어, 그 욕, 욕하지 마시고, 예, 저만 할게요. 저 놀리시는 건가요? 아, 일단 나가요. 그럼 일단 어, 너 나가고 놀릴게. 나가. 어, 그만하세요. 장난도. 예, 나가. 아, 장난이 아닌데. 진심이야, 진심. 예. 형 잘못했어요. 그래 그래. 너는 채팅 칠 때마다 내가 강퇴, 강퇴할 테니까 그냥 조용히 봐라. 너 안 해도 돼. 어, 누구님 안녕하세요. 누구님 주무세요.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쉬. 아, 우리 또 팡님 관종이네요. 조용히 하고 보라니까. 자, 이제는 강퇴 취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. 그래, 바보가 괜히 그냥 조용히 보면 되는데 그냥 티를 낸다니까, 바보야. 괜히 그 괜스레, 괜스레 티를 내.
아주 대단하신 분이에요. 좀비도 아니고 주고.
날 떠나지 마. 어디를 가죠?
뭐야, 또 채팅 쳤어요? 두 번째 블랙인가요? 채팅 치지 말고 그냥 조용히 봐. 음.
피면 하고
잘못했어요, 형. 그러니까 이렇게 꼭 한마디 더 해가지고 그냥 관심을 주지 맙시다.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다른 아이디들도 막 몇 개 있었는데 제가 진작에 그걸 다 알고 있었거든요. 예. 그런데 제가 이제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눈치를 줘도 블랙 알리오, 블랙 기름 떡볶이, 블랙리스트에 올랐나 내가? 자기는 몰래 보고 있다고 생각하나 봐요.
오빠도 봤나 보다.
멍청이가. 아유, 바보야.
랩을 들으랬더니
좀 티 안 나게 보던지.
다들 다리에 눈이 가. 아, 오해할 거.
어, 한결님 안 본지 오래됐다. 야, 니네 어떻게 아냐 근데 그거? 한결님 얼마 전에 봤어요 하셨습니다. 뭐 이중인격자세요? 한결이라는 애가 없는데 무슨 한결이라는 애가 존재하지가 않는 사람인데 너가 어떻게 봐요? 지금 산후조리 중이에요. 너 왜 그래 진짜? 정신병이야? 진짜로? 어, 야, 무서워. 그러지 마. 조용히 해. 그만해. 한결님 없어요? 에이, 없는 사람이에요. 그 근데 방송 사람들도 다 알고 있더라고 이미.
꿈이라고 말하는 온갖 레이블들의
근데 모르는 사람들도 물론 있었겠지만 그 지가 전에 갔던 방들을 한결이란 이름으로 계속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막 여기저기서 이제 애들이 다 알게 된 거지.
이거 내가 신체
어, 뭐 자기 남편이 뭐 정현욱이고 뭐 엄마가 한국 사람이고 아빠가 외국 이제 중국 사람이라서 한국 역 한국 그게 없대. 뭐 애기 사진 막 도용해가지고 보내길래 야, 너 이거 네 애 아니잖아. 뭐 적당히 해야지. 내가 그랬더니 아 뭐지? 아 알겠다고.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미쳐가지고 계속 다른 아 다른 아이들을 지 아닌 척하니까 어, 너 진짜 그거 정신병이야 이 새끼야. 괜히 딴 방 가가지고 어그로 끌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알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언제 제가 진짜 확신을 했냐면 조선족 형님께서 전화해 주셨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 조선족이라고 해가지고 막 중국어로 계속 이야기하잖아.
你好，
중국 사람이에요? 중, 중국어런?
是的，中国人。
아, 노래 듣는 게 취미래요? <laughs> 아니, 와, 아, 우리 한결 누나가 있구나. 어, 번역 좀 해줘요. 한결 누나가 그 잘하거든요. 谢谢大哥.
예, 안녕하세요.
뭐야, 뭐야. 중국 사람이라고 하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는 거야. 이지가 먼저 채팅을 쳤는데 그 다음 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채팅 치더라고. 뭐 언어가 좀 달라서 무슨 다른 지역이라 그래가지고 이상하대. 정성이라서 내가 냅뒀어요. 정성이라서. 그러니까 아직도 자기가 본인이 잘못한 걸 모를 거예요. 뭐, 뭐 돈, 뭐 돈 같은 것도 빌리고 뽀팸한테. 어. 말도 앞뒤 하나도 안 맞고. 어. 저 아니라고요, 팡팡님. 자, 그러면 팡팡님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고 어디 사시고 뭐 하시는 분이세요? 스물여덟 살이고요. 서울 살고 알바한다고. 아, 서울로 이제 그 이사로 왔네. 자, 그럼 얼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진짜 본인이 지금 정말 지금 답답하고 당당하면 여기로 보내주세요. 제 얼굴 공개하기 싫은데요? 봐봐. 공개 안 하고 그러니까 나만 볼게. 아니, 눈썹 딱 여기 지금까지 딱 눈썹만 찍어서 보내줘 봐봐. 지금 나갔어요. 봐봐.
하, 안타까워요. 아니 애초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말이 안 되잖아. 남편 이름이 정현욱이래. 어, 러브 제이에이치더블유 일일구잖아. 근데 한국 사람이래. 그럼 한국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 국적이 나와요. 네, 아직 국적을 못 받았, 못 받았고, 아기, 애기가 네 살인가 다섯 살이야. 그래서 애기 이름이 한결이래. 그래서 한결인 거거든요. 예. 이게 뭐 뱃속에 있는 애는 여명으로 짓는다는 둥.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. 아니 말투를 지가 바꾸던지. 씨, 아우 씨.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지? 다, 다 속인 거 아니야 우리 뽀팸을. 그러니까 예전에 내가 했던 방송들을 다 알고 있어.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만약에 내가 그렇게 오해 받았으면은 화나. 야, 솔직히 생각해보세요. 만약에 지금 내가 다른 사람으로 오해를 받고 있어. 그럼 오해를 풀려고 하지 않아요? 원래 사람은? 그리고 바로 나가겠다. 아 뭐야 왜 오해하냐? 그럼 나가겠다. 또 유독 또 그 자기 본인의 아이덴티티가 워낙 또 투철해가지고 그 우리 M 양의 그 본체 자체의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투철해요. 그 한결 아이덴티티 있고, 그다음에 오, 이름 없어요 아이덴티티 하나 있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뭐 팡팡 아이덴티티 이것도 여기 있고, 어 내가 봤을 때는 한 오중인격 정도? 페이스북 아이디를 새로 딴 거예요. 다른, 그러니까 다른 이름으로 해가지고 아이디를 만들어 놓고 저한테 페이스북 메시지를 계속 보냈어요. 오늘 오후에 제왕절개 이렇게 온 거야. 무시했어요. 내 애기 사진을 보낸 거야. 우리 여명이 하고 이렇게 보냈어. 사진 찍는 거 안 된댔는데 억지 부려서 겨우 현욱님한테 제일 먼저 하면서 보낸 거야. 근데 얘는 그 자기가 지금 조산한 거를 몰라. <laughs> 설정을 잘못했어. 조산인데 그, 그 애기가 인큐베이터에 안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만해. 다른 너가 다른 사람인 척하는 거 진작부터 알았고 사람들한테 피해 안 주는 건 너무 좋아. <laughs> 근데 적당히 해야지. 무슨 갑자기 제왕절개가 너무 웃긴 거야. 그랬더니 제가 뭐라고 했나요? 무슨 이렇게 온 거야. 마음이 아프다. 진짜 거짓말을 할 거면 제대로 하던가. 내가 만약에 정말 의심하고 있는 거라면 너가 지금 의심을 풀어줄 수 있는 건 사진을 찍어서 네 얼굴을 보내면 내가 너희 집 앞에 가서 무릎을 꿇을 정도로 잘못한 게 맞아. 엠모씨가 아니면, 그러니까 M양이 아니면 내가 니네 집 앞에서 무릎 꿇을게 이거야. 하지만 다른 사진 올려놓고 중국인 국, 중국인이고 국적 따고 아빠가 중국인이고 엄마가 한국인이고 남편은 한국인이고 여태까지 방송 말 안 한 거 고마워라 내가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래도 사과했어요. 예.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라고 <laughs> 그래도 사과했어. 어. 재밌었나봐 이제 우리들 속이는 게. 근데 나는 저까지 속는 건 괜찮은데 저는 하나도 안 속았는데 여러분들이 속았잖아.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보기 전에는 안 믿는 거야. 어, 방송 짱 이제 삼 년인데 씨, 어, 무조건 알지. 대충 채팅만 치는 거 보면은 다 알아요. 뽀촉이 예리하네. 저 근데 진짜 예리해요. 저 진짜 비어요, 제 촉. 제가 말했죠. 저 촉 진짜 좋다고. 다음번에 또 어떤 아이디로 들어와서 안녕하세요, 처음 뵙겠습니다 할지 모르겠지만 과도한 설정 안 했으면 좋겠어. 만약에 다른 나라 사람이라고 하고 싶으면 그쪽 언어를 먼저 배우고 와서 그 나라 사람인 척 해줬으면 좋겠어. 차라리 불어나 어, 이런 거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, 그래야 저희 우리들이 아예 못 알아들을 거 아니야? 에스파냐 뭐 쪽도 괜찮고, 아니면 진짜 아예 차라리 외계인이라고 해줘. 바로 넌지 알게. 그리고 사실 솔직히 아직도 너의 그 거짓말들이 좀 신경 쓰이긴 해. 뭐 너목보 스텝이었다거나 그런 것들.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작가님한테, 우리 작가 누나한테 연락을 해서 그때 뭐 혹시 그런 스텝들이 있냐라고 했더니 어, 가드들 말고는 없다고 하더라고. 들켰으니까 그 페이스북 그 글 어, 너목보 시즌투 스텝 그 글 내려줬으면 좋겠고, 페북 친구 끊었, 끊었더니 팔로잉 하더라고. 그 팔로잉 했다고 떴으니까 그것도 좀 빼줬으면 좋겠다. 아무튼 이제 시청자분들이 너의 존재 유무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, 다음번에는 좀 더 편한 컨셉으로 와줬으면 좋겠다. 뭐 스파이라든지 콩고에서 살고 왔다든지 스파 공작원이라든지 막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지나가다 들어왔어요 하고 이제 형이란 소리만 안 하면 어, 잘 모를 수도 있어. 센스 있게 채팅 친다고 치는 그 너의 그 말투들이 어, 너일지 티가 많이 나니까 어, 채팅은 안 쳐줬으면 좋겠고, 내가 자유롭게 풀어줬으니까 어, 너도 좀 자유롭게 어, 사람들도 좀 만나고 어, 뽀펜 빼고 다 만났으면 좋겠다.
누나야, 너 나랑 만날래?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. yeah, yeah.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